그렇게 뭔가를 할 때 내가 즐겁고 어린아이의 마음. 근데 주변에 아무도 없는데 혼자 그러고 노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든 생각이, 아, 이렇게 그렇게 놀면서 살면, 그래서 뭐 에머슨도 얘기하고 소로우도 얘기하고 참 행복하겠다. <laughs> 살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에게 줘야 되겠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세수도 안 하고 못생겼는데 이렇게 영상을 찍게 돼서 죄송한데 너무 지금 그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요. 그냥 라디오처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제가 아까 <laughs> 오다가 여기 얼음이 굉장히 많이 얼어 있어요. 혼자 그리고 막 놀았거든요. 얼음도 던지고 발로 막 밟고 그러니까 아무튼 요란한 소리가 막 나는 거예요. 근데 주변에 아무도 없는데 혼자 그러고 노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든 생각이, 아, 이렇게 놀면은 참 행복하겠다. 그렇게 놀면서 살면 참 행복하겠다. <laughs> 그런데 우리 이제 그런 순수함을 좀 잃어버렸잖아요. 그래서 뭐 에머슨도 얘기하고 소로우도 얘기하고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우리 안에 있는 동심, 순수한 마음으로 살면 좋다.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자연처럼 좋은 데가 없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혼자 그렇게 막 놀면서, 아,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이렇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에게 줘야 되겠다. 근데 사람마다 애들 보세요. 어떻게 놀아야 되는지 가르쳐주지 않아도 또 자기들끼리 잘 놀아요. 돌멩이도 던지고 가루도 대고. 그래서 그거는 우리 안에 이미 내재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우리가 보면 나만의 길을 찾아야 되고 내가 그걸로 먹고 살아야 되고 막 이러니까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정말 내게 주어진 길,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이라는 거는 뭐 언어적으로 설명할 수 있다기보다는, 물론 그 판단은 논리가 하겠죠. 그죠? 논리가 이제 합리적으로 정당화를 해야 스스로에게 납득이 되겠죠. 하지만 사실은 제가 이렇게 얼음 위에서 아까 혼자 웃음을 지으면서 깔깔깔 하면서 논 것처럼 그렇게 뭔가를 할 때 내가 즐겁고 어린아이의 마음, 그 창작자의 마음이잖아요. 그런 마음을 느끼는 분야가 있다면 그 분야를 기본으로 시장을 찾아가면 좋겠다. 그것이 무엇인지 찾는 거는 정말로 누가 대신 절대 해줄 수 없는 거잖아요. 가르쳐 줄 수 없는 거예요. 많이 시도해보고 스스로 기록하고 이제 그걸 먹고 사는 걸로 확장을 시키려면, 그거 뭔지 알았으면 이제 그게 어떤 시장으로 번역이 될 수 있는지 그걸 찾는 과정이 좀 필요하겠죠. 그럼 뭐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동심으로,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오늘 얼음에서 장난도 치고 아무도 없는 이런 시골길을 이렇게 혼자 산책하면서 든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봤어요.
근데 이런 생각 자체가 뭐 아주 뭐 천지개벽할 만큼 새로운 건 아니지만 이렇게 뭔가 정리를 하고 공유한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또 어린아이의 순수한 마음처럼 춥다 기쁨을 느끼거든요. 산책 중에 그냥 이야기해봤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